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제주도 김녕해수욕장 인근에 위치한 물건으로서 단독주택을 가지고 왔는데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게 일억까지 떨어졌어요. 지금 이천십육 년에 지어진 물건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저 멀리 바다 보이시죠? 바다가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일억대다. 김녕? 와, 이거 장난 아니죠. 예전에도 요 동네가 경매로 한두 개가 나와 있었었는데 하나가 낙찰이 됐고, 이전에 십이 년도에 이 전체 땅이 한번 경매로 나와가지고 낙찰 받으신 분이 아마 신축 타운하우스를 건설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 물건의 위치를 보시면은요, 지금 이제 요쪽으로 김녕 메인 중심지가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아래쪽으로 조금만 내려오시면은 우리 물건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요 정도 거리이기 때문에 바다를 볼 수도 있으면서 너무 바닷가에 이렇게 약간 좀 바다가 항상 아름답지만은 않잖아요. 계절이라든지 날씨 영향을 받았을 때 이제 그런 부분들까지도 충분히 커버를 할 수 있을 만한 위치에 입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자, 요 물건이 지금 우리 물건은 지금 초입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사 호입니다. 사 호. 자, 여기 굉장히 많은 타운하우스가 한 곳에 몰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중에 우리 물건은 사 호. 아까 view로 보았을 때는 이제 여기가 사 호쯤, 여기, 여기가 사 호쯤이 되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하나의 필지, 지금 총 다섯 개의 필지가 하나의 덩어리로 묶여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가 일 호부터 시작하면 이, 삼, 사 호 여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런 식으로 한, 둘, 셋, 넷, 총 네 필지네요. 필지가 네 개, 예, 네 개입니다. 그 안으로 지금 단지 내 도로가 이렇게 있는 상태이고요. 요거는 다 이제 공유 지분으로 가지고 있는 상태. 건물 현황은 이제 내부 상세 구조도는 안 나오는데 일 층과 이 층 이제 요런 식으로 생겼다. 그래서 상세 구조도가 없이 뭐 요렇게 나오는 거는 큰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요게 이제 우리 물건의 초입인데, 자, 요런 것들은 따로 뭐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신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지만 같은 단 타운하우스인데 여기는 다르고 또 요거 다르고 뭐 약간 요런 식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물건은 목구조고 요거는 약간 콘크리트 철골 구조 같죠. 어떨지는 모르겠으나 하나 함-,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자, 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뭐 요런 것도 좀 약간 특이하네요. 자, 저런 식으로 지금 이 층으로 단독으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일 층과 이 층이 완전 분리된 세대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우리 물건은 목구조. 아까 그 물건이랑 상당히 다르긴 하죠. 이 층으로 바로 들어가는 입구도 없고 그냥 일 층에 바로 들어가는 출입문 하나. 요쪽에서 보셔도 특별히 달라 보이는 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물건과 우리 물건은 좀 다르다. 같은 타운하우스지만. 자, 그리고 이제 요쪽이 우리가 보고 있는 쪽이 남쪽인데 저기 바다가 있는 쪽이 북쪽이잖아요. 제주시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저쪽으로 북쪽으로 바다 쪽을 보기 위해서 저쪽으로 창문을 많이 뚫어놨다. 남쪽으로 햇볕을 받을 수 있는 남쪽은 요 정도밖에 안 된다. 야, 참 이런 거는 제주시에서 가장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사 호라고 딱 정확하게 쓰여 있고요. 일 층에 다용도실로 해서 제시외 건물이 붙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뭔가 이런 게 관리가 좀 잘 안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이 좀 쌓여 있는 느낌이고요. 자, 건물 외벽이나 이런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런 부분들이 좀 보이죠. 만약에 이게 진짜 우리가 보는 그대로 나무라면은 어, 아마 염분이나 이런 부분에 더 취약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느 정도 계속 어, 니스칠을 하거나 뭐 코팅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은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네요. 자, 그래서 우리 앞에 도로는 굉장히 넓어요. 아, 도로는 진짜 넓습니다. 한 육 미터, 사 미터 정도 이상은 돼 보이죠. 차를 양쪽에 대고도 통행이 가능한 그 정도 수준의 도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완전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제 이십 호까지 찍으신 것 같은데 이제 요런 느낌이죠. 우리 맞은편에 있는 집들은 약간 단차가 높고 우리는 그냥 딱 일반 평지랑 딱 같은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요런 나무들, 조경수, 자, 마당 관리나 요런 부분들이 일단 다른 것들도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금액대가 일억이라는 거. 와, 이런 조건에 이런 물건의 금액대가 일억인 게 있나요? 눈을 씻고 찾아봐도 일억대는 찾을 수가 없는데 요거는 어쨌든 뭐 경매라서 일에 떨어져서 일억대까지 떨어진 거긴 하지만 감정가 자체도 그렇게 높지 않다. 요거는 필수적으로 한번 임장을 다녀와서 이 금액이 아 그렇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앞에 거 요런 것들 보면은 좀 약간 속쓰리니까 요거는 빨리 넘어가도록 하고요. 우리 동네 앞에 마을길은 또 아스팔트 도로인 우리 단지 내 도로랑은 다르게 시멘트 도로로 요렇게, 와, 요거 요거 우리 담장 딱 나오자마자 요거 분리수거 있다.
야, 이거 진짜 인프라네. 이거 진짜 엄청난 인프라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물건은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삼 타경 이만 이천삼백칠십 부동산 강제경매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구좌읍 김녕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건물 면적이 이십삼 평, 지분 토지가 구십 평인데 이거는 제주도 타운하우스에 이런 거 굉장히 많습니다. 지분이 이렇게 뭐 개별 필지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지분 하나, 하나의 덩어리 안에 뭐 열 몇 집 이런 식으로 있기 때문에 요 지분은 괜찮아요. 감정가는 이억 칠천삼백에서 일에 유찰되어서 일억 오천육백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 자, 이전에 낙찰 결과를 보면 뭐 일억 이천에 일억 칠천에 낙찰되기도 하고 뭐 그런 상황이 있으니까 금액대가 딱 요 정도에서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좀 잘 챙겨 보시고 시세 파악까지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 층과 이 층 일반 목구조 주택이고 열 평, 열두 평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이 조금 더 넓네요. 요 부분 때문이겠죠. 토지 현황을 보시면은 대지, 다 대지로 되어 있고 자연녹지 지역, 마지막 계획관리 지역이 있는데 다 요거는 이제 도로와 건부지를 같이 섞어서 쓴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제시의 건물로 다용도실이 있는데 요거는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금액도 크지 않으니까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고 임차인 현황은 없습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사항을 보셔도 특별히 문제될 거 없죠? 안전하게 현장 조사 하시고 입찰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거기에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간단한 상담 정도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road view 이런 거 말고 야 신과장 너도 나가가지고 드론도 띄우고 돌아다니면서 구석구석 영상도 좀 찍고 그런 영상을 만들어 봐라 라고 생각하시면은 채널 멤버십이라는 게 있으니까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